여러분, 이 컵에 요 보이시나요? 양조 진간장 한번 부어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이게 전부 다 간장으로 넣으면은 냄새 때문에 물을 살짝 섞어야 될 것 같은데, 생수를. 간장 냄새. 약간 물을 섞으니까 간장 냄새가 조금 많이 약해졌거든요. 여러분, 이게 진짜 커피. 그리고 얘가 아까 탔던 간장 커피인데 살짝 섞어줄게요. 약간 살짝 섞고 물. 약간 색 차이가 있긴 있는데 어쩔 수 없어. 이거는 내 거는 조금 연하게 했다 하지 뭐. 배고프겠다. 여기 앉아. 응?
배 별로 안 고파. 이거 뭐야 이거?
응?
아메리카노야?
오늘 아이스 아메리카노, 닭가슴살, 그리고 오빠가 말한 마늘, 파프리카, 그 다음에 복숭아.
어. 음. 마늘은 어디 있었어? 집에 있었어?
응.
오, 마늘.
시원하겠다.
아메리카노?
역시 여름에 아메리카노지.
아, 맞다.
딱 마셨을 때 첫 모금 느낌이 어땠어?
난 벌컥벌컥 마시려고 했지, 약간.
응, 응,
그래가지고 아씨 딱 먹었는데, 근데 그 왜 이거 진짜 리얼이잖아.
응,
이거는 우리.
응, 응,
와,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토 나올 뻔했어.
응,
근데
응,
내가 잘못 먹었나 싶어서 한번 삼켰어.
응, 응, 응.
이 뭐야 근데 간장이야? 간장이었.